응? <laughs> 나와. 오늘도 M잔에다가 M. 오, 따뜻하다. 따뜻따뜻. 딸기. 요새 딸기가 그나마 가격이 저렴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또 사놨답니다. 이 딸기는 굉장히 귀염귀염하네요. 오늘도 딸기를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요거는 물 위에 뜨는 수초인데요. 치어들이 여기 잘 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주문을 했는데 일단 여기다가 좀 놔주겠습니다. 이제 요렇게 해놓으면은 치어들이 여기 와서 이렇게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놨거든요. 둥지처럼 요렇게럼 해놨답니다. 여기서 와서 치어들 여기 숨어 있으라고 이렇게 해놨어요. 어머! 더 잘 된 것 같아요. 이 새끼들이 태어나도 이제 좀 안심이 될 것 같아요. 음, 너무 좋은데?
오늘의 점심은 바로 짜파게티, 짜파게티입니다. 남편이 지금 오고 있다고 해서 자전거 타고 오니까 금방 올 거예요. 그래서 짜파게티를 끓여 먹을 겁니다. 일요일은 짜파게티죠? <laughs> 짜짜짜짜짜짜짜 짜파게티, 우후, 짜파게티를 맛있게 먹겠습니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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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이고 아이고, 자기님 왔어요. 응, 얼른 왔어요.
음,
음, 오늘도 고생 많았네요. 이뻐라. 금방 왔네.
음,
응. 어, 더워?
어, 칼 좀 주시오.
어? 칼?
칼.
칼은 왜? 응. 여기 있습니다. 어, 옷 안 가져왔어? 주세요.
이 터진 거 이거, 왜 이거, 이거 왜?
아, 휴지 시킨 거 왔어? 아, 그러네.
고장판 아닙니까?
휴지 시켰더니 여기 왔습니다. 남편도 오고 택배도 왔다. <laughs> 쿠팡에서 이거 시켰거든요. 이거 뭐지? 아, 저거 샀구나. 구피용품. 음흠. 이게 뭡니까?
라면 선물입니다.
샀어?
아닙니다.
어, 누가 준 거예요?
어.
어머, 자기는 인기쟁이네. <laughs> 작업복 이렇게 팽개치면 어떡합니까? <laughs> 이게 다예요? 양말이나 뭐 장갑 없어요? 네. 찍겠습니까?
예.
건배.
건배.
오늘도 고생한 자기님, 우리 자기님을 위하여.
음, 건배.
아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. <laughs> 음, 역시 짜파게티. 음? 나 촉촉하게 잘하지? 음, 짜파게티 생명은 촉촉해야 돼.
음.
음, 맛있다. 마늘도 맛있어요?
음.
음. 나머지 먹어. 짜파게티랑 스파게티랑 둘 중 하나만 먹을 수 있다 그러면 자기 뭐 먹을 거야?
해봐야겠다.
짜파게티? 음, 짜파게티 승?
음.
음, 자기의 성향을 알았어. 자기는 알리올리오를 가장 좋아하고 그 다음에 토마토, 그 다음에 크림. 음. 맞지?
음.
음. 근데 나도 그래. <laughs> 기분 좋게 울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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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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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라. 이거 자기가 했던 거잖아. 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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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라. <laughs> 아이고 힘들다. 아이고 힘들다. 행복님들 이렇게 있고 지금 마트 가서 껍데기를 사오겠습니다. 남편하고 마트로 고고싱! 붕, 붕! 갑시다.
발 안 시려? 우와! 뿌릿뿌릿해. 이렇게 엄청 많이 자랐어.
잎사귀 하나 커졌어.
어?
잎사귀가 커졌어.
잎사귀가 커졌어? 어디가? 이거는 어머니가 주신 거. 이거는 엄청 귀염귀염하네? <laughs> 대파. 대파 살 거야? 천구백팔십 원. 찾았다! 어딨어?
그래서
껍데기? 몇 개 살 건데?
하나만 사면 삼천 원.
하나면 돼?
어.
보면 돼?
음, 뭐 얼마나 먹겠다고?
됐어? 됐어? 오우! 푸짐한데요? 어머. <laughs> 어머! 세상에나, 어머! <laughs> 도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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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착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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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어요, 됐어.
아, 나 이 아저씨가 난 잠깐만 그래서 나는 잡아준 줄 알았더니 이거 찍으려고 그런 거였어.
오케이, 고맙습니다. 얘는
꽃님이? 아, 얘, 얘 이름이 뭐지?
얘는 송이송이 어때? 여기 동글동글하게 생겼으니까 여기다, 여기다 인장해놔야지.
어? 인장이 여기다 놓는다고?
음.
밑에다 안 놓고?
맞습니다. 오, 됐어, 됐어. 오예. 이렇게 인장이 송이송이 림이랍니다.
저게 다 발라져?
음, 저 충분해 이거.
음.
그리고 또 콩가루 찍어 먹을 건데. 고추장 맛이 나는데. 다른 건 뭐 넣을까?
고추장맛 맛나?
맛이. 간장, 아이고, 간장 좀 넣고.
음. 음!
됐어?
음! 맛있는데?
그래. 그럼 요걸 이제 음.
음. 달짝지근하니? 엄청 빨갛게 됐네. 우와. 빨빨간 맛. 빨빨간 맛. 빨빨빨빨간. <laughs> 못 봤지?
응?
빨빨빨빨간 맛.
아이고, 알았어.
쪼그라드는구나. 몇 개 더 올려도 되겠네. 응?
어머, 냄새가 난다.
음.
음. 콩가루도 넣어야죠. 콩가루.
음.
어머, 냄새 난다. 어머. 어머머머머.
오이씨, 뭐야. 껍데기가 완전 쪼그라들었어.
오늘도 애는 남편에게 자, 알겠습니다.
쫙 꼈다.
맛이 어때? 맛있어?
맛있는데, 질겨.
어, 진짜? 질겨 조금?
음.
음.
덜 익어서 그런가?
맛있는데?
그러니까.
음. 그래도 식당에서 먹는 맛이 나.
찍어 먹어봐.
음. 오, 맛있다. 헉! 된장찌개도 왜 이렇게 맛있어?
음.
간이 딱 됐어. 맛있네.
음, 괜찮아요?
음. 맛있는데?
음.
맛있게 드세요. 음.
음.
음. 음. 맛있어.
음.
음. 어, 지금 먹은 거 뭐야? 너무 맛있어.
음.
음, 맛있어. 마트에서 산 게 괜찮네. 어, 이거 뭐야? 산더미 같이 쌓였어?
음.
어이구, 이쁜 남편. 자, 이 차전 들어갑니다. 사리곰탕면. 사리곰탕면 두 개.
자, 드십시오. 음, 맛있게 드세요.
음, 감사합니다.
음. 고맙습니다, 자기님.
마나님도 빨리 앉으시죠.
네. 건배! 우리 자기님과 나의 행복을 위하여.
건배! 건배! 우야야.
<laughs>
아하.
아, 좋다. 맛이 어때요?
음, 맛있습니다.
음! 역시 사리곰탕면이다. 맛있어.
맛있어.
음, 자기가 좋아할 만해. 내가 인정할게. <laughs> 김치랑 이렇게 해서. 음! <laughs> 이렇게 우아하게 먹어.
원래 사람은 우아하게 먹어야 됩니다.
음!
역시.
맛있어? 음. 자기님, 핸드폰 여기 있습니다. 음. 아구, 누워있어요. 아구, 귀여워. <laughs> 쉬어요. 음.